역시.
역시, 역시 고망이었지.
와, <laughs> 긴장 긴장.
깔끔해.
나다운 나를 더 보여줄 수 있게 앞으로 잘 부탁해.
フリーのダンスとかはすごい動き自体はシンプルだけど、すごい魅力っていうのを感じられたかなって思うし。
약간 보컬도 보컬인데 뭔가 춤도 되게 약간 기분이 탄다는 느낌이 있고.
에이, 유진아 왜 그래?
뭘 왜 그래? 뭐가 왜 그래요? 기분 좋아서.
네, 저는 안유진 양에게 별표를 신청합니다. 아이, 그래, 그래. 아, 요새 유진이가 조구리라는 별명으로 저를 엄청 놀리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번 기회에 언니야의 무서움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서 조구리는 조유리 옆구리입니다. 나고 내일부터 다이어트. 아, 더러워. 더러워. 그래. 맛있으면 좋지. 어. 뭐야? 아, 나코야 아이스크림 먹.
그만 마음에 엉덩이.
티라노사우루스. 캐치 캐치 뮤지컬.
먹이를 찾아 산기슭을
공룡. 티라노사우루스.
짐승의 썩은 고기만을 찾아다니는 산기슭의 하이에나. 나는 하이에나. 산장 높이 올라가 굶어서 얼어 죽는 눈 덮인 킬리만자로의 그 평온을 보고 싶다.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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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뭐예요? 뭐야?
네, 에이에스가 끝났고. 아 진짜 그거 속삭이지 말라고요. 기분 나빠요. 채연이가 먹고 싶은 걸 먹어보고 싶어요. 네, 에이에스가 끝났고. 아 진짜 그거 속삭이지 말라고요. 기분 나빠요. 채연이가 먹고 싶은 걸. 저는 과일을 진짜 너무 좋아해서. 맞아요. 또 주먹으로 내리쳤어.
죄송해요.
와이프 주먹으로
Let's go. Can you feel it? Can you feel it?
죄송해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천 퍼센트?
한번 보여줘, 네티.
언니 저 진짜 보고 싶어요.
네티.
저도 귀여운 채원 언니 보고 싶어요.
아, 지난 날들. 지난 날들.
한번 보여주세요.
아파요. 아, 저부터요? 네. 아, 잠깐, 잠깐.
기대되는 기대된다. 과연 어떤 애교를 보여줄지. 조애교 씨.
아, 이거를 잘해야 안 먹는 거죠.
음, 그렇죠.
먹고 싶어요? 맛은 보고 싶긴 한데 일단은 열심히 애교 해보겠죠.
일단 일단 해보겠죠.
잠깐. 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유리는 이것도 먹고 싶고 이것도 먹고 싶고 다 먹고 싶어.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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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먹어 먹어. 아니, 유리가 먹는 걸로 합시다. 유리가 다 먹고 싶어. 아, 이러기 유리가 유리가 예나 언니 예나 언니. 누가 제일 애교를 못했는지. 자, 하나 둘 셋.
유리.
와, 유리? 희짱, 희짱, 탈, 탈, 탈. 희짱.
자, 유리.
왜, 왜? 네가 먹고 싶다 했잖아, 희짱. 어?
왜, 왜?
딴따단. 오. 우와. 아, 잠깐만. 캔디, 캔디.
오늘 옷이랑 되게 잘 어울리는데요?
어? 이거 되게 커요. 엄청 큰데? 자, 한 입에. 아! 아! 유리가 부정교합이 심하면 이렇게 되구나.
거의 십 년 만이었어.
자, 자, 이쁜 표정 한번 해주세요.
오,
맛있, 완전 맛있어요.
맛있어요?
진짜? 드셔보실래요?
왜 먹어요?
어때? 완전 맛있다. 먹고 싶은 사람! 맛 표현, 맛 표현 좀 제대로 해주세요.
어.
누가 과일이게요?
이거.
어. 누가 과일 다시?
아, 이건가?
넌 나의 별레다. 나에게 다
넌 나의 뛰어갈까. 모든 게 다 넌 나의 뛰어갈까.